노무현 씨, 당신은 더 이상 대통령도 사법고시 선배도 아닌 그저 뇌물수수 혐의자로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요. 예.
윤석열 정부의 신년 특별사면으로 복권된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최근 변호사 등록을 신청했고 대한변호사협회가 이를 받아들임으로써 변호사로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우 전 수석이 이달 초 서울지방변호사협회에 신청한 변호사 등록 신청 서류는 최근 대한변호사협회에 이첩됐고, 변협은 변호사법에 정한 등록 거부 사유가 없다면 신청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결격 사유가 있다면 등록심사위원회 의결을 거쳐 1년 이상 2년 이하의 등록 금지 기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법 제5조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그 집행을 받지 않기로 확정된 후 5년이 지나지 않는 자를 변호사 결격 사유로 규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 전 수석은 지난해 5월 변협에 변호사 재개업 신고를 했는데, 당시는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방조와 불법사찰 혐의로 선고받은 징역형이 확정되지 않아 신고서가 수리됐습니다. 이후 우 전 수석은 지난해 9월 16일 대법원에서 징역 1년형을 확정받고 변호사 자격을 상실했으나 이번 특별사면으로 복권되면서 변호사 등록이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특별사면은 우 전 수석을 비롯해 정치인, 공직자, 선거사범, 특별배려 수형자 등 1373명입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사면안을 의결하면서 각계 의견을 수렴해서 신중하게 사면 대상과 범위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자기 측근 인사들을 방면하려는 꼼수 사면이라는 지적과 여론이 더 많습니다. 현재도 검사의 나라인데 지금 검사들의 칼춤에 과거 검사였던 망나니 칼까지 풀어주면서 이제 제대로 나라를 풍비박산으로 만들려나 봅니다. 모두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역사를 뒤돌아볼 때 민생이 피폐해지고 백성이 힘들어지기 전에 먼저 왕이 무능해지고 정치가 썩어나갔습니다.
우병우 씨 당신은 더 이상 민정수석도 아니고 검사도 아니고 그저 최순실 국정농단 조연으로 검찰농단의 역을 맡아 사욕을 채운 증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미있는 정치 이야기 정치 리포터였습니다.